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내 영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성령으로 증거되고 성령으로 받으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라기 2장 말씀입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리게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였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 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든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아멘. 말라기서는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말씀하는, 그리고 제사장들이 온전하지 못함으로 온 백성이 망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제사장에게 너희가 정신을 차리고 속히 돌아오라. 그리고 바른 사명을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2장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알만한 모든 것들을 자연과 또 모든 우주 만상 속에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 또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었다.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것을 너의 마음에 두어라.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생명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라. 그리고 명령을 지키는 것을 힘써해라. 근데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않은 것이 사망이고 타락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우리의 삶이 또한 하나님께 영화롭게 해야 되는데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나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나를 또 목회자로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또 성도라고 또 교회를 다니고 있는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그 외적인 사실을 분명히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게 행동하고 헛되게 행동할 때 우리의 행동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가 헛된 일을 행하고 맹세할 때 이름을 욕되게 한다. 내 이름을 망령되이 하지 말지니라 라고 십계명 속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하지 마음에 두지 아니하면 저주가 내가 저주를 할 것이고 이미 내가 저주하였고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심비에 새기게 도와주시고 견고하게 뿌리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성령님을 온전히 모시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기도해야 되고 이루어야 됩니다. 보라, 내가 너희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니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드리지 못하고 잘못 드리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겨버린다는 겁니다. 하찮게 냄새나게 더럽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 레위와 세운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너에게 명령을 내렸다. 그 명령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
하나님의 종들에게 선포하여서 세운 너희를 구원하여 줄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양의 피 그리고 동물의 피를 가지고 언약하였습니다. 구원하여 주고 죄 사함을 약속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두었습니다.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니라. 살리는 것입니다. 때때로 율법이 너무 힘듭니다. 신앙생활하기 힘듭니다. 죽는 길로 가기 때문에 바로 가라고. 그런데 영적인 수술 과정이기 때문에 아플 수 있습니다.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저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성도로 바꿔서 말해도 귀할 것입니다. 성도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하나님 율법을 구한다는 것은 주야로 묵상하는 것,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지 아니하는 것. 아모스 서 속에서는 너희가 기경으로 망하는 것이다. 그런데 육신의 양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영적 양식이 없어서다. 그런데 너희가 그 말씀을 구하려고 천하를 다니지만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가운데서는 구하지 아니하여서 얻지 못하지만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방향이 선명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보화입니다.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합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내 안에 오셔서 좌정하여 주셔서 왕으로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버려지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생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이루어지는 가운데 수 없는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 길을 믿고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필요를 모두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고 나가지만은 그러나 영적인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리 아니할지라도 율법을 내 삶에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하나님의 언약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레위인과 맺어주신 그 언약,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언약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계명을, 나를 사랑하는 자는 계명을 사랑하고 계명을 사랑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또한 요한 1서의 말씀 속에서는 모든 계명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행하는데 말로서만 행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서 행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금도 주저함이 없이 내가 너희를 사랑했고 사랑한 같이 너희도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 같이 너희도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도다. 조금도 주저함이 없으셨습니다. 너희 목숨을 내어놓는 것이 마땅해. 맡은 자에게는 충성이요, 충성할 때는 죽도록 충성해라. 머뭇거리지 아니합니다. 마땅히 너 죽도록 충성해. 목회자도 여러분들이 때때로 육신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간절한 마음은 여러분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생명을 다해서 사랑하고 주님께서 영혼 영혼을 섬기라는 그 명령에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것, 이것을 가장 축복으로 여기고 그러한 믿음으로 성장되기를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영적인 보화가 되어지고 면류관이 되어지고 그리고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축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제사장은 입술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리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인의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래서 레위인의 언약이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인식해야 될 것입니다. 반복되는 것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였고 율법에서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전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다윗은 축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지만 또 다윗의 길을 가게 하는 삶이 되었다는 겁니다. 다윗과 반대되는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싫어하는 길을 행했고 우상 숭배하는 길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또 저주가 되는 것은 많은 사람들, 이스라엘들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쪽으로 이끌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쪽으로 이끌고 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게든지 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선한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축복받는 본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어떠한 사람들은 교회 속에서조차 불순종의 길을 가게 하는 본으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부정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를 합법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괜찮아 라고 하면서 그 길로 끌고 가서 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심판이 어찌 없겠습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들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주도 하나요? 많은 은사가 있지만 은사를 주시는 분은 또 한 영이시고, 이루시는 분, 이 일도 이루어지고 저 일도 이루어지지만 이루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뿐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의 하나님, 오직 아버지는 하나님 뿐이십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그 뜻이 성경에 담겨져 있습니다. 성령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길로 가고 저 길로 가겠느냐. 이 길로 갈지라도 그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가야 되고, 저 길로 갈지라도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길과 저 길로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안에 갈 때 하나님이 예비한 천국의 길을 가는 방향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우리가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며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고린도 전서 5장 6장 속에서는 왜 형제들을 재판석에 올려놓고 서로 자기의 육신의 유익을 추구하면서 때때로는 재판석에서조차 거짓말을 하면서 헛된 육신의 것을 빼앗으려 하느냐. 그는 너의 형제가 아니냐. 그러므로 차라리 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며, 나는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이니라. 그 성결을 욕되게 하며 이방 신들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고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 봉헌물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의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이런 일을 행하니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감사 헌금도 받지 아니할 것이다. 너희의 충성도 받지 않을 것이다. 너희의 예배도 가증한 예배가 되어진다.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 아니하시거늘 하나님 예배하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시고 오늘도 이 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우리의 죄과를 나의 죄과를 도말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지성소로 향하여 나가게 하시고 참된 감사의 제목을 주님께 고백하게 도와주셔서 한순간도 빼앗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너희는 이르기를, 말라기서 속에서는 이런 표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찌 됨이니까? 우리가 어찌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표현들이 많이 있는 거죠. 우리가 왜 하나님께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였습니까? 라고 하는 표현들, 이런 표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다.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서 거짓을 행하였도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입니다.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언약 관계입니다. 근데 그 언약 관계를 깨뜨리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께서 교훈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한 영으로. 그래서 우리는 같은 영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은사 여러 가지입니다. 근데 한 성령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영, 한 영인 것입니다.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다른 영을 쫓으면 그것은 부정하고 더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심령을 삼가 지켜, 마음을 지키고 심령을 지키고, 그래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관계 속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온전한 마음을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헛된 우상숭배와 영적인 간음, 혼인의 관계를 가지는 것 싫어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육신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혼의 제도를 두었는데 그 결혼의 제도도 하나님께서는 이혼을 싫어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더럽혀지는 것이다. 그리고 한 몸이 찢어지는 것이고 아픔이 지속적으로 있게 되어지는 것이다. 차선책으로 때때로는 허락할 때가 다른 길을 허락할 때가 있지만 그 아픔은 계속 지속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서 거짓을 행하지 말지어다. 마지막 절의 말씀, 너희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말라기서의 어떤 특징적인 문구의 패턴입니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든다 하며, 얼마나 악합니까? 하나님께 악한 행위를 하면서도 아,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야 라는 것입니다. 정의를 바꿔버리는 것이죠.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 안 계셔, 괜찮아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한순간 한순간 승리하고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한 주간을, 한 달을, 1년을, 그리고 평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언약관계를 맺으시고 한 영으로 거룩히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안에, 그리고 그 말씀 안에, 그 사명 안에, 그리고 성령 안에, 침례 안에 하나입니다. 그 하나됨을 내가 깨뜨려 버리거나 내가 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더욱더 하나 되기를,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 예수 십자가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소중히 여기고 거룩히 지켜나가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십자가 짐으로 우리 교회 속에 또는 가정 속에 흩어졌던 또 분리됐던 마음들이 그리고 영들이 십자가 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는 그 사랑을 통해서, 그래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는 것은, 힘써 지키라는 것은 거룩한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 십자가를 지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간구하고 기도할 때 믿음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거룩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성탄절 또 대강절 기간 속에 주님의 이 땅에 오시는 목적을 다시금 심비에 새기고 누리길 원하는 기간이 되도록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 지속해서 기도할 때 청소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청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먼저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참석한 모든 이들이 놀라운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인생의 빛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힘을 얻게 도와주시고 승리할 자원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우신 강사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도하여 주시고 또는 분반 공부나 소그룹 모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준비하는 이들이 성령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물질이 없어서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또 풍족히 물질이 후원되어서 아름답게 이루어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성탄절 감사예배, 송구영신 예배, 또한 성탄 선교 음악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님을 의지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함으로 성령님을 모시고 순종하여 거룩함이 드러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합니다. 주의 성령님 인식되어지고 증거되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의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